아니 리노 얘기하지 말고. 뽑아드릴게요. 해봐 해봐 해봐.
아, 오늘 우리 릴스 찍으러 모였잖아요. 1화 때 얘기했던 거 그거 하러. 아, 저번에 홍보회 할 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진짜 숏폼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각자 혹시 생각해온 그 릴스 아이디어가 있는지 한번 얘기해볼까요?
아, 나 같은 경우에는 없어.
이제 저희가 핸드폰 보면서 너무 보고 싶어 어떡하?
아, 오케이.
이거 제가 하고 있으면 나한테 말 걸어. 언니 뭐 언니 남자친구 아 다시 할게요.
언니 뭐해? 뭐 남자친구랑 얘기해?
아니 레오제이 선배님 보고 싶어요.
이슬 씨, 제작보도부장 그렇게 해서 되겠어요?
네?
뉴스 망했잖아.
많이 계속 해봐 계속.
뉴스 망했잖아. 사람들 지금 반응 오잖아. 에타에서 지금 난리 났잖아. 뉴스 왜 이렇게.
아 못해 먹겠네. 스트레이키즈 저희와 함께 합시다.
제작보도 부장이야.
아 웃겨. 주품주품.
그거 알아 다들? 찰스엔터 님의 그거.
응. 불안하다. 아, 너 엄마야, 누나야.
무슨 얘기야? 내가 선생이야 누나야 이거 몰라?
어?
알아, 알아.
아, 몰라.
아, 나 그 짤로 많이 봤거든.
나도 클립만 봤어. 딱 그 부분만.
영상으로 못 봤어.
그걸 우리가 따라하는 거야. PD 학생이 하면 둘이서 PD요 이렇게 해. 그러면 이제 학생이잖아 이래.
어, 비디오.
응.
어떡해.
학생이잖아 하고 뭐라고 해야 되지? 시작.
내가 PD 학생이야. 아, 왜 웃어?
웃겨. 아, 나 큰일 났다. 레전드.
내가 PD 학생이야.
시작.
내가 PD 학생이야.
학생이요.
같이 말하는 거야.
시작.
내가 PD 학생이야.
피디요.
오케이.
아, 너무 못하겠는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근데
잠깐만, 우리도 이겨냈잖아.
리노가 보고 있다 생각해. 이거 원투에 하면 리노가 사귀어준대.
시작.
내가 PD야 학생이야. 내가 PD야 학생이야. 내가 학생이야 PD야.
학생이요.
바로 그거 하자. 그거 이제 화내야 돼. 이제 화내야 돼요.
슈가 같은데?
시작.
PD잖아! PD니까 내가 이 시간까지 편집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말하는데.
피디.
PD잖아. 모니터.
연습이 좀 잘 되고 있는 것 같나요?
아니요, 망하는 것 같은데요? 왜 나한테 그렇게 중요한 역할을 시키지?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오. 와, 발 떼지 말라니까 못 움직이네.
시작.
이렇게 할까?
어.
삿대질해?
좋아.
오케이.
학생이잖아! 내가 학생인데! 학생이야!
시작.
고생했어. 진짜 최고야.
내가 PD야 학생이야.
학생이요.
PD잖아! PD니까 내가 이 시간까지 편집하고 있는 거 아니야! 내가 학생이야 PD야.
PD요.
피디요.
학생이잖아! 내가 학생인데! 학생이야!
저희 그래도 열심히 찍었는데 제가 찰스엔터님 진짜 구독하고 있거든요. 꼭 샤라웃 해주셨으면 정말 좋겠네요.
PD니까 내가 이딴 광대짓거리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오케이. 발전이 없어 우리는.